안녕하세요. 한편으로는 기뻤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어깨가 좀 무거웠습니다. 지금보다 현재보다 나은 공장을 만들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부담감에 솔직히 어깨가 좀 많이 무거웠습니다.
처음 입사를 했을 때, 최소한 임원까지는 해보자. 만약에 나의 그릇이 더 된다라면 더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 보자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, 1차적으로 임원이 됐다는 데 대해서 제 1차 목표를 이룬 것 같고요.
사실 기쁜 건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임원이 되고 난 이후에 제가 똑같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. 직장 생활하면서 어떤 많은 기억들이 좀 지나갔던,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많이 부담스럽습니다. <laughs> 부장의 역할로 할 때보다 임원을 이렇게 승진을 하고 보니까 그거의 무게가 더 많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뭐 좋았죠. 좋았습니다. 그리고 가족들 많이 생각이 났고 그냥 아내도 그냥 놀라고 좋아했습니다.
처음에 임원의 소식을 들었을 때 뭐랄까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기쁜 소식이라서 좀 감정이 좀 복잡했었습니다. 그래서 기쁘기도 하고 무거운 책임감도 느껴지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나타났고,
입사 이후로 임원이 되게 됐다는 생각을 하고 난 이후에 한 27년이 지났는데 지금에서야 제 꿈이 이루어졌다는 현실에 대해서 되게 기뻤고요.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임원이라는 막중한 중책 때문에 어깨가 많이 무거웠습니다.
신입사원 때부터 계속 22년간 해왔던 얘기인데 제 전공은 세아고요. 그리고 제 취미도 세아입니다. 저는 정말 세아를 좋아합니다.
세아라는 회사는 인간을 존중하는 회사다. 이런 회사에서 일한다면 저는 충분히 저의 어떤 인생에 대한 가치 이런 부분들도 덩달아 높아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나이가 50을 넘어가다 보니까 노안이 와서 이제 다초점 안경을 껴야만 가까운 게 보인다는 거.
일단 나이가 들어서 늙었고요. <laughs> 저는 제 스스로는 뭔가 좀 다듬어졌다라고 그럴까요? 예전에 되게 저돌적이었거든요.
근데 그때는 얼굴도 너무 각져 있고 좀 깡마른 그런 스타일이었고.
일단은 이마가 좀 많이 넓어진 것 같고요. <laughs>
제가 입사했을 때 몸무게가 85kg였는데 사진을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놀랍니다.
저는 성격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. 덤벙덤벙 한다는 그런 과거의 일이 있었는데 지금은 계획적으로 하는 그런 성격으로 좀 바뀐 것 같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김영환.
야, 신환철.
야, 춘섭아.
이영생.
야, 대현아.
성화야.
남철아.
안녕. 지금의 나는 세상에 대한 궁금증도 많고 미래에 대한 기대와 두려움이 뒤섞여 있는 시기를 살고 있어. 모든 것이 불확실하게 느껴지는 이 순간에 네가 승진했다는 소식을 들었다. 입사했을 때 세웠던 목표를 이룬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.
지금의 난 서투르고 어리숙하지만 사수와 좋은 동료들 덕분에 하루하루 조금씩 배우며 성장하고 있어. 방황하고 힘들다고만 생각했는데 하루하루의 일상과 땀들이 쌓여서 그곳에 너가 되었을 것이라 생각하니 지금 이 시간이 더 값지게 느껴져.
항상 특기도 취미도 세아라고 하더니 결국 해냈네. 신입사원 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온 세아에 대한 너의 열정이 먼 훗날에 좋은 결과를 만든 것 같아. 여전히 일도 잘하고 있는지, 형처럼 살가운 리더가 되겠다는 로망도 이뤘을지 궁금하다.
그동안 너의 자리에서 주어진 임무에 최선을 다한 결과라고 생각하니 정말 감회가 새롭다. 여러 어려움이 있었겠지만 너라면 어떤 어려움도 잘 극복하고 헤쳐나갈 거라고 믿었어. 너무 자랑스럽다.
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늘 밝고 성실하게 살아줘서 고맙게 생각한다. 또 다른 시작의 출발선에 서 있는 너는 이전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.
항상 배우는 자세로 새로운 도전에 두려워하지 않고 주어진 일을 가치 있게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어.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너 자신을 믿고 나아가길 바라. 너의 모든 여정을 응원할게.
새내기 임원이라 역할을 수행함에 있어 미숙한 부분이 많을 거야. 하지만 몸가짐 하나부터 업무까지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더 고민하고 불철주야로 노력하자.